동두천시는 지난 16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생연2동 중앙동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에 대한 주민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신천의 수질 개선을 위해 모랫말교에서 2천여 개의 EM 흙공을 투척했습니다. 생연2동 새마을 부녀회는 지난 21일 관내 저소득 어르신 100가구에 직접 만든 삼계탕을 전달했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넷째주 동두천시 주간뉴스입니다. 생연2동과 중앙동에 대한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의 주민공청회가 열렸습니다. 주민과 전문가들이 모여 의견을 공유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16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생연2동 중앙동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에 대한 주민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공청회는 2020년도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수립 최종 승인을 위한 사전 절차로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발표와 전문가 토론, 주민 의견 청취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그동안 동두천시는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생연중앙주민협의체, 행정추진단, LH도시재생지원기구 컨설팅 등 다양한 통로를 통해 도시재생 활성화에 대한 주민 의견을 청취해왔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마련된 생연동 604번지 일원 17만 9,900㎡ 규모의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에서 걸어서 전하는 우리 동네 생중계라는 목표로 원도심 노후주거지 골목길 정비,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 주민 역량 강화 사업, 우리 동네 생중계센터 조성 사업 등의 도시재생 사업 계획을 공청회를 통해 주민과 전문가들이 의견을 공유했습니다.
그 원론적인 얘기를 조금 드리려고.
동두천시는 매달 유용한 미생물들이 들어있는 EM 흙공을 신천에 던져 하천 바닥에 쌓인 오염물질을 분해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은 모랫말교에서 진행했습니다. 동두천시 환경보호과 EM센터에서는 지난 17일 신천의 수질 개선을 위해 모랫말교에서 2천여 개의 EM 흙공을 투척했습니다. 이날 사용한 EM 흙공은 미리 만들어 한 달 이상 발효시킨 것으로 수십 종의 유용한 미생물이 들어있는 EM 발효액과 질 좋은 황토로 만들어졌습니다. EM 흙공은 효모와 유산균, 광합성 세균 등 미생물들이 하천 바닥에 쌓인 오염물질을 분해해 수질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환경보호과장은 신천에 맑은 물이 흐르게 되기를 기대한다며 EM 흙공 던지기 행사는 매달 꾸준하게 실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여름을 맞이해 생연2동 새마을부녀회는 양순종 전 새마을운동 동두천시 지회장의 후원으로 관내 어르신 100가구에 직접 만든 삼계탕을 전달했습니다. 생연2동 새마을부녀회는 지난 21일 관내 저소득 어르신 100가구에 정성껏 준비한 삼계탕 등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양순종 전 지회장의 후원으로 진행됐으며 생연2동 부녀회에서는 불볕더위에도 불구하고 어르신들을 위해 정성껏 삼계탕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동두천의 생애이동에 우리 삼계탕을 해드리는데 오늘은 이 자리에서 여러분을 모시지 못하고 새마을이나 우리 동장님들이 많은 그 협조를 해줘서 각자의 그 집으로 다 배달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회장님께서 많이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성순 생연2동 새마을 부녀회장은 외롭게 살고 계시는 어르신들에게 작게나마 웃음을 선물할 수 있어 기쁘고 이번 여름에 건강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길 바란다며 닭 100마리를 후원해 주신 양순종 회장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시청 홈페이지에서 2021년 동두천시 예산 편성을 위한 시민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내년도 우리시 예산이 내실 있게 편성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동두천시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